다음은 조금 이, 이 부분도 지금 항균성 고분자 소재 및 필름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것도 이제 그 불소계 소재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지금 다 계신 분들이 앞에서 그 다 들으셨을 것 같아서요. 자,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넘어가고요. 먼저 이 기술 같은 경우는 지금 환경부의 생태모방 기반 환경, 환경오염 관리 기술 개발 사업을 통해서 얻은 이제 대표적인, 어, 대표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일단 컨셉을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에이치티피라고 해서요. 그 host defensive peptide인데요. 요게 이제 몸속에 있습니다. 이게 항균 물질인데 몸속에 막 돌아다니고 있는 항균 물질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좀 모사를 해보자 해서 저, 저희가 이제 그 기술 개발을 한 거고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다음과 같은 이제 펩타이드 구조가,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제 최근 뭐 좀 조금 되, 되긴 했지만 이제 이런 것들을 모사를 해서 어, 그 항균성 고분자를 만들자고 해서 연구들을 조금 되어 왔는데요. 그 기본 구조를 보면은 이제 양이온성입니다. 이제 양이온성 moiety가 이런 고분자 backbone에 이런 것들이 이제 달린 형태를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공유결합으로 달린 거죠. 이제 기존의 항균성 그 소재라고 하면은 필름이라고 하면 많이 아시는 부분이 이제 구리가 포함됐거나 은이 포함됐거나 그런 건데요. 그런 것이 아니고 이제 항균성 moiety가 이제 graft 그 공유결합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제 그 반영구적인 거죠. 그래서 그런 거라서 이제 그 메커니즘, 항균성의 메커니즘을 보면 다양하게 있지만 repelling도 있고 뭐 그 biocidal 그 한 부분이 밖으로 나오거나 이제 leaching out 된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있거나, 근데 저희는 이제 contact killing입니다. Contact killing. 그러니까 그 박테리아가 어, 세, 세균들이 이제 표면에 저희가 코팅을 했을 때 표면에 붙으면 그 moiety 때문에 죽는, 직접적으로 죽이는, contact을 했을 때 죽이는 거거든요. 밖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이제 그런 것들을 컨셉을 잡아서 이제 했었고요. 그러니까 최근에 제기되는 문제가 뭐냐면은 이런 그 antibacterial도 있지만 antiviral한 그런 효과들이 어떻게 나타나냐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같이 이제 연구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앞에서 말씀드린 게 이제 cationic 그 폴리머에 대한 얘기를 좀 했었었는데요. 모사를 한 걸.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Cationic host defensive peptide가 어떤 어, 그 antiviral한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연구를 쭉 해서 뭐 결론적으로는 있습니다. 충분히 있어서 이런 연구들이 되어 왔고 그거는 좀 입증되어 있는 부분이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술 내용을 좀 말씀드릴 텐데요. 저희는 이제 다음과 같은 브이디에프, 그러니까 피브이디에프거든요. 피브이디에프. 이제 불소계 소재 중에 피브이디에프는 저 이차 전지 바인더로도 이용이 되고, 그 다음에 membrane filter로도 이용이 되고, 굉장히 많은 그 부분들의 그 수처리 membrane으로도 이용이 되고요. 그래서 이용이 되는데 거기에 저희가 이런 그, 어, cation, 그러니까 양이온성 그룹을 이렇게 그 grafting 했습니다.
그 이제 공유결합으로 이렇게 연결시킨 거죠. 이제 긴 그룹인데요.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가 합성해서 만들었고요. 그래서 cationic 브이디에프 based cationic polymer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코팅을 해서 하고, 코팅을 하거나 아니면 필름을 만들어서 이런 항균성을 이제 나타내도록 했는데요. 저희가 아무튼 뭐 기본 이제 대략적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런 것들 만들고 이런 cationic group들을 도입해서 이런 항균성을 만들고 필름을 본 상태 보고 어, 그다음에 이제 항균성을 좀 측정을 했는 그런 과정으로 저희가 연구를 좀 했었고요. 그래서 이 항균성을 확인한 다음에 저희는 이제 아무튼 그 product를 한 일 킬로그램, 이게 이십 리터 반응인데요. 일 킬로그램 이상 만드는 거, 마-, 만들 수 있다는 것까지 좀 확인해서 뭐 충분히 이제 추후에 scale up을 더 할 수 있다는 거는 그 정도는 좀 확인을 한 상태고요. 어, 무엇보다도 이렇게 만들어진 고분자 같은 경우는 함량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저희가 이제 만든 함량에서는 뭐 그 거의 저 세 개, 세 가지 종류의 어, 균에 대해서 측정을 했거든요. 그 Gram positive, Gram negative, 그 다음에 이제 진균 종류에 대해서 세 가지 삼 종 세트에 대해서 뭐 측정을 했는데요. 뭐 요거, 이, 이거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상이니까 거의 뭐 완벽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완벽하기 때문에 이게 저희가 이제 뭐 단가를 낮출, 낮추거나 아니면 그 많이 사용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일 퍼센트나 아니면 오 퍼센트 뭐 그 정도로 additive로 사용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해서 저희는 이제 아무튼 그냥 solution blend를 했거든요. 이제 피브이디에프나 아니면 다른 범용성 뭐 그건 이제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피브이디에프를 기본적으로 사용해 가지고 솔루션 이제 소, 소, solvent, 소, solvent를 통해서 솔루션 만들고 캐스팅해서 blend 필름 만들어서 또 그 항균성을 측정하고 했었는데요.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시도를 한 게, 아, 우리가 solvent 없이 한번 진행을 해보자, 뭐 그런 부분도 있었습니다. 어, solvent를 없이 친환경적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뭐 간단하게는, 어, 저희가 그 압출 공정이거든요. 그 압출 extruder에 이제 고분자, 이제 매트릭스 되는 고분자 넣고 저희가 만든 고분자를 넣어서 믹싱을 하고 그 blend를 해서 나온 pellet, pellet은 뭐 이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저희 그 함량별로 additive, 저희, 저희 건 뭐 저희가 만든 고분자를 additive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러니까 additive의 어떤 양에 따라서 다양하게 있고, 요거를 이제 hot pressing을 해서 핵, 어, 이렇게 지금 만들었고요. 거기에 대한 그 항균성을 또 봤는데요. 그 이거 보게 되면 한 오 퍼센트 어, 정도만 돼도, 어, 오 퍼센트 정도만, 정도면은 이제 거의 이 하-, Gram negative, positive, 그다음에 진균에 대해서 거의 다 커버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그 테스트한 방법은, 어, 지금 그 규격화된 방법, 테스트 방법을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그 additive로 사용했을 때도 오 퍼센트 정도 사용했을 때도 충분한 효과가 있었다. 어, 실제로 사용해도 큰 무리가 없다는 결론을 얻었고요. 그렇다면 이제 제기되는 문제 중에 하나는 이게 그러면은 이렇게 toxic, 이, 아, toxic이 아니죠. 저기 그 항균성이 이렇게 큰데 toxic하지 않겠냐. 어, 그래서 이제 cytotoxicity test를 좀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세포 두 개의 세포 그, 그, 사서, 아, 그 사용해서 이제 그 측정을 했는데요. 그 진피 섬유 아, 아세포하고 그 다음에 내피 제대 인, 인간 제대 정맥 내피 세포 두 개를 사용해가지고 저희가 cytotoxicity를 측정을 했는데요. 이건 엠티티 assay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에이비씨디가 다 이제 저희가 앞에서 그 blend, 압출 blend해서 만든 건데요. 크게 뭐 문제가 없습니다. 다. 이제 그런 이 요거는 이제 저희가 그 연세대하고 같이 협력 연구를 해서 얻은 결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는 뭐 bio, cell viability에 영향이 크게 없다라는 그런 어, 그 결론을 얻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그 더 이제 엄격한 그 조건 속에서 이제 cell viability test를 진행 중에 있는 상태고요. 그 엄격, 엄격한 저 cell viability test라는 거는 몸속에 들어가는 정도? <laughs> 뭐 고, 그건데요. 예, 거기까지 사실 필요 없을 수도 있는데, 예, 거기까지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말씀드릴 부분이 저희가 이 양이온 부분이 있고 이제 불소에 또 불소에 또 측쇄에 또 불소 파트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희가 이럴 경우에는 이제 간단하게 뭐 이제 스프레이 코팅을 하면 이렇게 fiber가 얻어집니다. 이게 근데 이제 solvent 조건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 함량이라든지 solvent 조건, 코팅 조건 뭐 이런 것들을 잘 맞춰야 되거든요. 이거 공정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잘 맞추면 이제 fiber structure, 이런 fiber들이 형성이 됩니다. 이렇게. 어, 뭐 스-, 그 electro spinning 한 거 아니고요. 그냥 코팅을 해가지고 fiber처럼 이런 structure가 만들어지고, 저희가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wettability test 해보면 이제 이게 초소수성 뭐 얻어지는 거, 간단하게 얻어지는 거를 확인했고요. 저희가 또 의심스러워가지고 이제 hysteresis나 뭐 그런 것들도 다 여러 번 측정했거든요. 슬라이딩도, sliding angle도 보고 뭐, 어, 저희가 그, 저거죠. 그 water dro-, drop에 대한 어떤 특성, water를 떨어뜨려 가지고 통통통 튀기는지 거기까지 조금 측정해봤거든요. 그랬더니 뭐 거의 완벽한 상태고요. 그리고 그 anti, antimicrobial activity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그 항균성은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여기 만들어진 거 있잖아요. 코팅에서 만들어진 표면에 어떻게 되느냐를 측정해봤는데 괜찮습니다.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라서 이 저희가 이 초소수성하고 항균성하고를 결합을 시켰다, 뭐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무튼 저희 제품, 그러니까 그 저희가 좀 그 시작품을 더 이제 좀 specific하게 만들려고 지금 진행 중이고요. 스페-, 그 시작품, 단순한 시작품 만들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만들어서 이렇게 했고, 이게 또 지금 요게 데이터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antiviral effect도 있습니다. 조금 있습니다. 근데 이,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antiviral effect는 좀 다른 게요. 이게 오염성의 문제거든요. 이게, 이, 이게 안 묻으니까 이게 오염이 안 되잖아요. 요게 묻어야지 어, 이 바이, 바이러스의 그, 그 activity를 좀 제한하거나 그러는데 그런 부분. 근데 이제 묻는 요게 이제 묻어나는 어떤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충분히 그런 activity를 가지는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은 기술은 어, 지금 contact killing mechanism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한 거고요. 이제 기계적인 내구성이나 그런 것들도 그 항균성 등을 저희가 봤는데, 그 충분히 이제 어, 저희가 그 이, 이런 그, 그 내구성을 좀 확보를 한, 한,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사용하는 데는 무리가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소재 자체를 테스트한 부, 그 부분 내에서는 그 문제가 없는 걸로 어, 저희가 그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기존에 사용하던 구리나 은 등은 요, 요것도 좋지만요. 요것도 이제 어떤 부분에서도 굉장히 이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 그 부분들이 있는데, 근데 이제 용출 등의 문제가 있으니까 지속성이 조금 떨어지거든요. 그런 문제들을 어떤 해결했기 때문에 좀 그, 어, 오래 long-term 어떤 stability를 필요로 하는 어떤 제품들에 사용을 할 수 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장점이 있다라고 어, 저희가 결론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적용 분야는 뭐 medical device, 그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몸속에 넣어서 될 정도 수준의 이제 어떤 cell viability를 본다고 보고 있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뭐 아무튼 이런 부분들하고 그다음 필터라든지 디스플레이, 생활용품 또, 또는 이제 특히 이제 automobile 이쪽에 내장재 같은 거 이런 데도 응용할 수 있다고 저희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그 지석, 지, 지식재산권은 저희가 이제 특허를 좀 확보를 했고, 어, 뒤에서 보여드린 어, 초소성하고 결합되어 있는 부분은 이제 출원을 해서 얼마 전에 출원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